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고요. 근데 되게 값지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오히려 열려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상상을 다 갖다 붙여도 말이 되고, 연습 과정이 짧긴 했지만 연출님과 또 정민이 형과 따로 카톡창을 만들어서 셋이서 의견도 주고받으면서, 근데 이렇게 보는 사람들에 따라서 해석이 다 달라지는데 힘들었어요. 네.
정민 배우님.
네. <laughs> 네, 아니 이제 어쨌든 윤심덕과 김우진은 이제 역사 속에 있는 인물이고 뭐 그래봐야 이제 자료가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연습 첫날 그랬어요. 와가지고 연출님이 이제 배우들에 대한 자료들을 이제 연출님이 많이 준비하셔가지고 뭐 실제 있었던 일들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첫날 오셔갖고 이제 한번 참고하십시오 그러면서 던져줬는데 규형이하고 제자리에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아 저희는 뭐 안 주냐 그랬더니 다 주더라고요. 저희도. 그래서 보니까 윤심덕하고 이제 김우진 것만 잔뜩 있는 거 주시고 사내에 대한 어떤 것들은 다 빈칸으로 남겨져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를 너희들이 채워가라. <laughs> 그게 너희의 숙제다. 근데 저희가 이제 처음에 막막했죠. 어쨌든 인물 자체가 어떻게 명확하게 캐릭터로 설정돼 있던 인물이 아니다 보니까 야, 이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근데 그거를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항상 그 전에 작업 아까 유진 씨라고 <laughs> 유진 씨가 얘기했듯이 자기 안에서 끌어내 가지고 어떻게 하는 그런 이제 공연들도 있고 그런데 제 안에 있는 거를 끄집어내 갖고 하기에는 이게 좀 많이 이제 힘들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연출님하고 얘기를 많이 했죠. 얘기 많이 하면서 뭐 이런 자료 한번 봐라, 이런 책 한번 봐라, 어떤 책에 나오는 뭐 이런 느낌을 원한다, 뭐 저런 거에 이런 느낌을 원한다. 근데 그 <laughs> 이제 그 얘기가 매일매일 달라졌어요. 다음 날서 아니야, 야 이거는 좀 이런 거 같아. <laughs> 다음 날 야 아니야, 이런 건 이런 거 같아. 그러니까 이제 멘붕이 오는 거죠, 조금씩. <laughs> 웃어. <laughs> 예, 그래갖고 규형이하고 둘이도 얘기를 많이 했어요. 형 이거는 이게 실존하는 인물일까 아닐까 둘이서 이제 그런 얘기도 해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자기와의 싸움이 됐죠. 시작됐는데 워낙 시간이 이게 급박하게 이제 공연도 올라가고 공연도 기간도 짧고 하다 보니까 시간에 쫓기는 게 상당히 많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공연 한 일주 뭐 일주 뭐 한 열흘 남겨놓고 그때에서 조금 방향성을 찾기 시작해서 이제 그때부터 살을 붙여가는 아마 그런 작업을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영화나 뭐 이런 소재에서 많이 캐릭터들에 대한 느낌들이나 뭐 어떤 이런 것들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결국에 나온 답은 없는 거죠. 뭐지?
네, 정민 배우님께서 네, 창작의 고통만큼이나 역할에 대한 애착을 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laughs> 답을 얘기해 주세요, 이제.
네, 윤희석 배우님 오랜만에.